금불초라고 하는 식물의 꽃을 말린 것인데요. 한방에서 주로 체내의 담을 제거하는 데 처방되는 약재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순렬입니다. 요즘처럼 기침하기 어려운 시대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꼭 감기나 독감에 걸리지 않았더라도 목에 뭔가 걸리거나 사레가 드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도 주변에 사람이라도 있으면 아주 곤란하죠. 여하튼 폐와 기관지에 이상이 발생하면 기침과 가래가 발생하는데요. 폐와 기관지는 위장관과 마찬가지로 점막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하루 종일 점액이 분비되어서 촉촉하게 유지되고 그 점액으로 외부 침입자를 막아내죠. 위장관과 호흡기의 점액 속에는 아이지에이라고 하는 면역 글로불린이 들어있습니다. 이 물질이 외부 세균이나 바이러스와 독소를 중화시키는 일을 하는데요. 그래서 점액이 아주 중요한 거죠. 점액이 나오지 않으면 면역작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위장관과 호흡기는 건조하면 증상이 더 심해집니다. 특히 호흡기는 건조하면 아주 곤란해지죠. 그래서 겨울에 날씨가 차고 건조할 때 호흡기 질환이 더 많이 발생합니다. 폐는 우리가 숨을 쉬면 산소를 받아들이고 이산화탄소를 내뿜게 되는데요. 폐는 온도에 아주 민감합니다. 차가운 공기가 폐 속으로 다이렉트로 들어오면 폐렴을 유발할 수 있죠. 그래서 코에서 공기를 덮이는 역할을 하는데요. 그래서 코 속에는 혈관이 아주 많고 구조가 복잡합니다. 외부 공기가 코 속으로 들어오면 코 속에서 공기가 빙빙 돌면서 온도가 올라가고요. 또 코 속에는 분비물도 많죠. 폐로 가는 공기의 습도를 높이기 위해서인데요. 그래서 콧물이 항상 촉촉하게 나옵니다. 코가 정상적으로 기능할 때는 문제가 없는데요. 알러지성 비염이 있는 사람들은 이 기능이 과항진되어서 문제가 되죠. 코 속의 혈관과 점막이 지나치게 부어서 숨쉬기가 힘들어지고 분비물이 너무 많이 나와서 문제가 됩니다. 기관지도 코와 기능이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공기의 습도를 조절하고 온도를 조절합니다. 기관지 점막에는 노폐물을 걸러내기 위해서 섬모라는 털이 나 있는데요. 이 털이 폐에서 입 쪽으로 움직여서 노폐물들을 밖으로 배출합니다. 우리가 감기나 독감 혹은 폐렴에 걸리게 되면 폐와 기관지에 염증이 생기잖아요. 그 염증 찌꺼기들이 가래가 됩니다. 그것들이 폐와 기관지에 그대로 쌓이면 사람이 숨막혀서 죽게 되니까 이 섬모들이 끊임없이 가래를 배출해냅니다. 또 섬모의 운동만으로 부족할 때는 기침을 하게 되죠. 강한 압력으로 한꺼번에 노폐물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폐와 기관지에 염증이 없을 때도 노폐물이 생기죠. 우리가 호흡을 할 때 혈관 속의 노폐물이 폐로 빠져나오기도 합니다. 주로 밤에 잘 때 이 노폐물이 폐 속에 쌓이게 되는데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가래가 끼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몸속에 만성염증이 있거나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에 아침마다 가래가 증가하게 됩니다.
또 음식을 먹을 때도 가래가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소화기관이 활성화되죠. 그래서 맛난 음식을 보면 침이 나오고 위산이 저절로 분비됩니다. 음식을 먹으면 소화액과 담즙이 분비되면서 장운동이 증가하는데요. 부교감신경 전체가 활성화되는 거죠. 그래서 같은 부교감신경계인 호흡기의 점막들도 함께 활성화되는 거죠. 그래서 위와 식도의 점액이 분비될 때 폐기관지의 점액도 함께 분비됩니다. 그래서 밥만 먹으면 가래가 나온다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물론 건강한 분들은 잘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지만 기저질환이 있거나 신경이 예민한 자율신경 실조증 환자분들은 꽤나 성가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때 나오는 가래는 해로운 것이 아니기 때문에 뱉지 마시고 삼키셔도 무방합니다. 소화 기능에 의해서 모두 재활용되기 때문이죠. 오늘은 이런 기침과 가래를 없애는데 강력한 효능이 있는 꿀과 한약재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꿀은 강력한 항균작용, 항바이러스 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간 보관해도 잘 상하지 않죠. 꿀 속에 들어있는 물질 중에 프로폴리스가 있는데요. 이 프로폴리스가 항염증, 항바이러스, 항진균, 항암작용의 원천입니다. 그런데 이 프로폴리스는 꿀 속에 아주 소량만 들어있기 때문에 효과를 좀 보려면 따로 제품을 구입해서 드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오늘은 꿀 이야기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벌꿀의 주성분은 포도당과 과당인데요. 설탕보다 단맛은 더 강하지만 지아이 지수는 오히려 낮습니다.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 아미노산 등 다양한 생리 활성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이죠. 꿀도 혈당을 올리기는 하지만 설탕보다는 좀 천천히 올리기 때문에 건강상 이점이 아주 많습니다. 꿀이 기침 가래에 효과가 있는 이유는 이 항균, 항바이러스, 항진균 작용 때문인데요. 꿀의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폐와 기관지 점막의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해줍니다. 꿀이 직접 폐와 기관지로 들어가지는 못하지만 위장관을 자극해서 폐와 기관지의 점막을 동시에 활성화시키기 때문이죠. 또 꿀은 특유의 점성이 있죠. 그래서 위장관에 좀 더 오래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서 활성화 자극이 좀 더 오래 지속되고 당분이 위장관 점막으로 직접 흡수되어서 점막 면역계를 더욱 활성화시켜줍니다. 그래서 기침이나 가래가 있을 때 꿀물 한 잔 드시면 시원한 느낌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꿀은 신경계를 완화시키는 효능이 아주 강합니다. 원래 단맛을 지닌 모든 음식이 신경을 완화시켜주는 작용이 있는데요. 포도당이 뇌신경에 영양을 직접 공급해주기 때문이죠. 특히 꿀은 그 효능이 강합니다. 로이터 헬스의 보도에 따르면 꿀을 장기간 섭취하면 기억력을 향상시킨다고 하는데요. 연구에 따르면 이십 그램의 꿀을 매일 사 개월 동안 복용한 여성들의 경우에 짧은 기억력 테스트에서 기억할 단어 열다섯 개를 받았을 때 한 단어를 추가로 기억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고 하네요. 꿀에 함유된 칼슘이 뇌로 더 쉽게 흡수되어서 뇌 기능을 돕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집중력도 길러주기 때문에 시험이나 발표 전후에 꿀차 한 잔 드시면 좋은 효과 있습니다. 꿀이 위장질환에 좋은 것은 아주 잘 알려져 있죠. 속이 쓰리거나 복통이 있을 때 꿀차가 효과가 있습니다. 소화불량이나 복부 팽만감에도 효과가 있는데요. 꿀의 항균작용과 항산화작용 때문에 독소와 염증을 제거해주기 때문이죠. 진료를 하다 보면 당뇨병 때문에 위장질환이 있어도 꿀을 안 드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요. 꿀이 혈당을 약간 올리기는 하지만 복통이나 속쓰림을 제거해주고 위점막의 염증을 제거해주는 장점도 꽤 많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꿀의 마지막 효능은 불면증을 개선하는 효과입니다. 꿀이 혈액 내의 인슐린 수치를 증가시켜서 세로토닌 방출을 돕는데요. 이 세로토닌이 수면을 유도하는 호르몬인 멜라토닌을 강제로 방출시킵니다. 또 꿀 속의 당분은 복합 트립토판이 뇌에 더 잘 흡수되도록 돕는데요. 트립토판은 우리를 졸리게 하는 영양성분이죠. 우유와 바나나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꿀과 함께 복용하면 기침과 가래를 없애주는 한약재는 선복화입니다. 선복화는 금불초라고 하는 식물의 꽃을 말린 것인데요. 한방에서 주로 체내의 담을 제거하는 데 처방되는 약재입니다. 기침과 가래, 딸꾹질, 트림, 천식, 만성기관지염, 급성늑막염에 효과가 있고 가슴이 답답한 증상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동의보감에 보면 선복화는 가슴에 담이 뭉쳐서 침이 악어처럼 껄쭉한 것을 삭이고 가슴과 옆구리의 담과 수독을 없앤다 라고 되어 있죠. 선복화 사에서 육 그램을 물 사백 내지 육백 씨씨에 삼분의 이 정도 남길 정도로 끓여서 차로 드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만든 선복화 차에 꿀을 한두 스푼 타서 하루 이, 삼 회 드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 한의사의 처방에 꼭 따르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또 기침 가래를 삭히는데 아주 많이 쓰이는 한약재가 있죠. 은행 열매입니다. 은행은 하루 네다섯 개를 구워 먹거나 발효시켜서 식초로 만들어 먹는 것이 좋은데요. 은행은 독이 있기 때문에 생으로 드시면 절대 안 되고요. 많이 드셔도 안 됩니다. 평소 꾸준한 운동으로 폐활량 높이시는 것도 잊지 마셔야 하는데요. 폐활량이 커져야 가래가 잘 배출됩니다. 꿀과 선복화와 은행 잘 활용하셔서 기침 가래 없는 한 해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영상 공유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